우려스럽던 코로나십구 확산세가 다음 주 이후 한풀 꺾일 것이란 전망이 나왔습니다. 다만 고령의 중증 환자 증가가 여전히 우려되는데 정부는 추석 연휴 당직 병의원을 더 늘리기로 했습니다. 백소민 기자입니다.
코로나십구 치료제가 한 상자 가득 약국으로 전달됩니다. 최근 확진자가 급증하며 품귀 현상을 보이자 정부가 급히 예비비를 편성해 마련한 물량입니다.
학생들의 방학이 끝나고 또 휴가 시즌이 끝나니까 예측했던 수요보다는 증가하는 측면이 한 지난주부터 눈에 띕니다.
질병관리청은 코로나십구 감염 환자가 한 달 전보다 육 점 사 배 증가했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직전주에 비해 증가세가 둔화돼 이대로면 이번 주나 다음 주 이후 감소 추세를 보일 것으로 예측했습니다. 우려스러운 건 고령 중증 환자들입니다. 올해 코로나십구 입원 환자 만 오천이백여 명 중 육십오 세 이상은 육십오 점 육 퍼센트입니다.
대부분 지금 코로나 약을 처방을 받는 분들은 육십 세 이상의 기저질환이 있는 분들이 처방을, 의사분들이 처방을 내고 계시죠.
정부는 추석 연휴 더 많은 응급 환자가 발생할 수도 있다며 평년보다 많은 당직 병의원을 운영하겠다는 계획입니다. 대신 가벼운 증상일 경우 우선 지역보건소에 가야 할 병원과 약국을 문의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의료 공백 장기화로 응급실 인력이 줄어 중증 환자들이 제때 치료를 받지 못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응급실을 방문한 코로나십구 환자의 구십오 퍼센트 이상은 중등증 이하의 환자로 지역 병의원을 이용하도록 유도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오비에스 뉴스 백소민입니다.